안녕하세요. 도시농부 가리온팜입니다. <laughs> 오늘 손님이 오셨어요. 네, 선생님 얼굴 안 나와요. 하나도 안 나와요. 오늘 도움을 주러 오신 선생님은 이런 일 안 해보셨을 텐데. <laughs> 지금 저희가 좀 늦게 오기도 했지만 마음이 급해가지고 고구마 밭 만들려고 지금 하고 있는 중인데 그렇게 여태 지금 땅을 파고 몇 번이나 그 돌을 다 드러냈다고 생각했는데 여기 보시면 지금 방금 여기서 드러낸 돌인데요. 이렇게 돌들이 아직도 많고 저기 지금 잔돌 골라내 주시고 있거든요. 오늘 이 밭을 다 갈고 나서 용성인비 그거 넣고 퇴비 넣고 해서 멀칭하고 내일은 바로 그냥 심을까 합니다. 고구마를. 지금 모종이 벌써 도착을 해서 그렇게 해야 될 것만 같아요. <laughs> 일단 오늘 도움 주시러 온 분 너무 감사합니다. 이상입니다.